안녕하세요. 작업 과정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작업 과정을 이렇게 좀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만드는 과정을 처음부터 다 녹화를 한 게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좀 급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대략적인 거는 일단 사연 제보를 받고, 그래서 저렇게 메모장에다가 텍스트로 정리를 한 다음에 그 스토리보드를 일단 간략하게 짜요. 러프하게. 그래서 포토샵을 켜고 각 이제 컷에 맞는 이제 그런 간단한 이미지들을 그려놓고 나중에 이제 메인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뭐 씬 구성을 한 다음에 대략적으로 이렇게 컷들별로 어떤 상황인지에 대한 이제 그런 컷을 그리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뭐 이걸 좀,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진짜 간단하게 <laughs> 그린 거고, 원래는 이제 이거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작업을 하긴 하죠. 이건 이제 좀 빨리 보여주려고 급하게 이제 이거 녹음하기 전에 이렇게 만든 거고, 다음에는 이제 아예 처음부터 이제 사연 받아서 이제 어떻게 좀 편집을 하고 이제 각색을 한 내용, 그리고 그걸 가지고 스토리보드 만들고, 스토리보드를 만들어서 이제 메인 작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줄지, 어떤 식으로 분위기를 끌어갈지 이제 그렇게 하는 것들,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편집하고 애니메이션 주고, 그 다음에 뭐 인트로 넣고 사운드 넣고, 그 다음에 그리고 녹음을 먼저 해요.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사연 받아서 텍스트로 정리를 하고, 그리고 녹음을 먼저 해요. 녹음을 하고, 녹음한 걸 이제 편집 다시 해서 뭐 변조도 하고, 속도도 좀 조절하고, 그러고 나서 스토리보드를 짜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작화를 그리고, 전에는 제가 아이패드를 사기 전엔 포토샵이나 플래시로 거의 다 그렸어요. 그렇게 그리고 하다가 아이패드를 샀는데 뭐 충동구매죠. 뭐 딱히 필요는, 그러니까 전에 패드도 있었긴 했는데 예전에 이제 그 액정 타블렛 신티크를 한번 써봤었는데 이게 좀 이질감이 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그릴 수는 있긴 하는데 좀 이질감이 심해서 애플 매장을 한번 우연찮게 방문을 했다가 그려봤는데 이제 되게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요즘에 이제 거의 앉아서 컴퓨터로만 작업을 하니까 평소에 이제 크로키를 하거나 이제 이럴 시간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메인 작화하는 중인 거예요. 그래서 요게 그러니까 포토샵이나 이런 걸 작업을 했을 때는 일일이 다 이제 녹화를 해야 되는데 아이패드로 그릴 때는 이게 그 그리는 과정이 다 자동으로 녹화가 돼요. 그래가지고 그 메이킹이나 이런 거 나중에 쓸 때 좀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간단하게 그냥 뭐 휴대용 크로키북 정도로만 생각하고 구매를 했다가 막상 써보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누워서 작업하기도 편하고 뭐 이동해서 어디서든 작업을 하기가 편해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몇몇 작품들을 이렇게 아이패드로 작업을 하는 게 좀 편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패드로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좀 순서가 <laughs> 잘못됐는데 음성 녹음을 하고 프리미어로 갖고 가서 이제 톤 보정을 하거나 이제 편집하는 과정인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제 요거는 이제 다 보정을 하고 아웃풋 뽑는 렌더링 과정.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영상은 다 필요 없으니까 mp3로만 뽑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작업을 해서 이제 애프터 이펙트로 갖고 와서 이제 자막 작업, 이제 저 사운드 싱크에 맞춰서 저 텍스트 시나리오랑 이제 대사들 맞춰가지고 싱크 맞춰서 이제 저렇게 타이밍 맞춰가지고 붙여주는 거예요. 이것도 좀 노가다죠. 뭐 일일이 소리 듣고 시작하는 부분, 끝부분 지점 맞춰가지고 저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리고 그 브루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음성 인식을 해줘가지고 이제 그걸로 뭐 자막을 만들어줘요. 근데 저는 그거 수정하는 게 더 좀 번거로워가지고, 왜냐면 그게 막 오타 같은 것도 있고 잘못 인식하는 것들이 많아서 그냥 저는 이렇게 일일이 제가 쓴 텍스트 가지고 싱크 맞춰서 저렇게 작업을 하는 편이에요. 이게 아마 시간이 좀 많이 잡아먹어요. 이것도 빠르면 한 4분 분량짜리면 한 30분은 좀 안 되나? 아무튼 그 정도가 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작업하고 난 거를 이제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이제 작업물들이 다 있는 거죠. 있는 건데, 이거는 이제 말하는 장면을 어떤 식으로 작업하는지 보여주려고 다시 저렇게 작업을 하는 거예요. 저렇게 입을 벌리는 거랑 다물고 있는 거를 저 투명도 값을 조정해가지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를 이제 반복하게 이제 쭉 만들어 놔요.
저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저 이제 스크립트로 저렇게 하는 건데, 뭐 디테일한 저거는 기술은 뭐 의미 없는 것 같고, 저렇게 해서 이제 입을 계속 벌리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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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서. 그리고 이제 그거에 맞게 이제 몸도 움직여야 되니까 저렇게 puppet이라는 기능으로 저렇게 이렇게 움직여 주는 거예요. 저거 이제 저것도 반복해서 입을 뻥끗뻥끗하게 한 다음에 이제 저걸 가지고 저 자막 파일 이제 저 <clears throat> 사운드 웨이브 있는 쪽으로 갖고 가서 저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이제 대사를 칠 때는 입을 벌리고 대사가 없을 때는 이제 입을 다물어야 되니까 저거를 이제 time remap으로 맞춰줘야 되는 거죠. 저렇게 해가지고 이제 각 컷별로 이제 영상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뭐 zoom in도 하고 fade in out도 하고 이제 마지막에 인트로, 저 outro 작업한 거 붙여놓고 마지막에 이제 최종적으로 렌더링을 걸면 되는 거죠. 이거는 제가 <laughs> 저 파일의 이제 최종 아웃풋을 모아가지고 이제 사운드 작업하는 그 화면인데, 이제 제가 지금 작업 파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려서 이제 저렇게만 생략해서 이제 올린 거고, 이렇게 이제 outro 구독 좋아요를 <laughs> 이제 넣는 걸로 해서 마무리하는 거죠. 네, 아무튼 뭐 그런 작업이고요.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변 드릴게요. 나중에는 제가 작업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를 한번 날을 잡고 녹화를 한 다음에 그렇게 한번 해서 올려볼게요. 그것도 아마 시간이 좀 걸리겠죠. <laughs> 아무튼 뭐 작업 과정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몇 분 계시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저는 작업을 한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뭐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뭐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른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사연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검수해서 작업하는 걸로 할 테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